아, 깨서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젠장.
어디 가세요, 새언니?
니 언제 일어났어?
어젯밤 새벽 2시 반. 같이 자던 여자가 슬그머니 밖으로 나가던데.
니 안 잤어? 조용히 나갔는데.
그러더니 오빠 방에서 얘기하는 소리도 나고 웃는 소리도 나고 아주 낯간지럽던데? 오빠 방에 아주 재미난 것들이 많은가 봐. 응?
응? 무슨 소리야? 나는 그냥 오빠 방에서 늦게까지 영화 보다가 뭐 잠깐 쉰 건데?
쉬었다고? 어디에서? 침대에서?
음,
영화 보다가 어디에서 잠깐 쉬었냐고요. 침대 아니야?
뭐 그렇지. 침대가 편하니까.
오. 야, 너는 아침부터 또 뭘 입에다 쳐놓고 있냐? 어? 밥이야, 간식이야. 여자가 좀 조신하게 먹어라. 오.
오빠, 내 먹는 소리가 시끄럽다고요? 난 밤새 시끄럽던데. 좀 조신하게 주무시면 안 될까요?
아, 밤에? 그거 같이 저기 영화 보느냐고 그런 거야, 영화.
어디서? 오빠 침대에서?
어, 그렇지. TV가 저기 침대 앞에 있잖아. 그러니까 침대에서 봤지. 야, 서서 영화를 볼 순 없잖아. 침대가 편하니까 그 침대에 누워서 봤지.
근데 진짜 영화를 봤다고?
어, 그렇지.
영화가 대체 몇 시간짜리야? 어? 아니, 뭔 영화를 봤길래 새벽에 들어간 새언니가 지금 나오냐고.
뭐 영화가 너무 재밌어서 한 세 번 봤나 봐. 그치, 오빠?
그러니까 아, 영화가 너무 재밌던데.
그랬어? 그 엄청난 영화의 제목이 뭘까? 당연히 19금 영화겠지? 유모야 노모야? 일본? 아니 한국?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헐리우드 영화야. 다크나이트, 배트맨.
<laughs> 다크나이트? 다크한 건 맞네. 조명도 안 켜고 방은 깜깜했으니까. 그리고 오빠 속도 시커멓고.
아니, 동생. 너 말이 왜 그래? 억측이 심하네?
아, 몰라. 난 사실을 말했을 뿐이야. 아, 그러고 보니 내가 어제 귀신인 줄 알고 녹음한 게 있는데 같이 들을래?
야, 니 미쳤어? 그런 걸 왜 녹음해? 니 변태야?
야, 이거 또라이 아니야. 그거 안 주워?
아, 농담이야. 어? 두 분 왜 이렇게 발끈해 아침부터?
아, 아, 동생, 근데 아침부터 라면을 먹는데 왜 김치도 없이 <laughs> 라면을 먹어? 오빠가 김치 꺼내줄까?
오라버니, 저 뭐 라면 하나 드릴까요? 체력 소모도 많이 하셨을 텐데 이거 국물이 진국이라 아주 끝내주거든요.
영은아, 오늘 집에 안 해?
<laughs> 난 그게 장점이거든. 오, 배고플 텐데 다들 라면 한 젓가락씩 해. 와, 빨리. 지금은 국물이 뜨겁고 어제는 분위기가 뜨겁고, 응? 아주 뜨겁고 얼큰하다. 좋다, 그치?
영은아, 니 진짜 내랑 싸울래?
어머, 우리 새언니 어제는 우리 오빠랑 침대에서 싸우고 지금은 나랑 싸우고 아주 싸움꾼이네.
야!
어, 쏘리. 내가 요즘 개그 욕심이 있어가지고. 라임 괜찮지 않았어?
근데 솔직히 나는 좀 라임 좀 괜찮은 것 같았어. 아, 좋았어.
오빠, 뭐하냐?
아, 근데 오빠 좀 방음에 신경 좀 써줘. 어제 수아 웃음소리 완전 전설의 고향 귀신 같았다니까.
야, 웃음소리 아니야. 그냥 기침한 거야.
어머, <laughs> 기침이 그렇게 섹시하실까? 또 들을까봐 겁나네.
<clears throat>
아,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둘이 이제 부부처럼 이렇게 살 거야?
아니 뭐 보통 연인들이 다 이렇게 사는 거 아니야? 연인들은 다 이러는 것 같던데.
아, 아니 그런 거 말고 공식적으로 말이야. 나 친구랑 한 집에도 사는데 오빠랑도 살고. 나 진짜 헷갈려.
그래, 영은아. 네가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
아니, 불편한 건 아닌데 좀 예의는 차리자. 수아야, 너 그 짧은 반바지 입고 거실에 좀 나오지 마.
어머, 영은아. 집에서 반바지 입지 말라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너 그게 반바지냐? 우리 오빠 사각 팬티야.
아니, 앞에 구멍도 뚫려있고 통풍도 잘 돼서 좋던데.
그래, 그래, 그래. 자기 원래 여자는 하체가 이렇게 좀 시원하고 남자가 하체가 따뜻해야 되는 거래. <laughs> 그러니까 좀 자주 입어도 돼. 나는 괜찮아. 내 거 입어도.
아, 진짜 뒤질라고. 그냥 기본만 지키자고, 기본만.
우리는 연애의 기본에 충실하고 있는 건데? 사랑하고 사랑하고 이게 연애의 기본 아니야?
씨발, 내가 말을 말아야지. 니들 아무튼 나 이렇게 만든 거 후회하지 마라.
저게 뭐 아침부터 후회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야, 이씨, 네가 내 동생인 게 최고 후회다, 이씨. 먹어, 자기야. <laughs>
니들이 이따위로 나온다 이거지? 이것들이 이 집에서 나를 아주 투명인간 취급하고 지들끼리 재밌는 거 하고 요망한 짓거리를 한다 이거지? 알았어. 이건 니들이 시작한 전쟁이다. 난 그저 내 정조를 지키면서 독수공방할 거야. 이것들이 조용히 살고 싶은 과부의 마음에 불을 지피고 난도질을 해? 두고 보자.
응?
이렇게 들어가는.
둘이 안 더워?
그러게. 진짜 우리나라에 이제 봄, 가을이 없나 봐. 그치, 오빠?
아, 금세 더워졌어. 이제 금방 여름 오겠다, 금방.
이거 한 잔씩 해.
이게 뭐야?
아, 여름에는 갈증 해소에 보리차가 최고잖아.
아, 그래? 그래, 고마워. 줘. 아우, 시원하다, 야. 수아야. 내 오빠가 이제 너한테 할 말 있는데 방에서 얘기 좀 하면 안 될까?
아, 그래요? 오빠가 할 말 있으면은 같이 따라가야죠. 가요, 오빠.
영은아, 밤에 고기나 구워 먹게 너 마트 좀 갔다 와. 마트 가가지고 저기 고기 두 근만 사와, 두 근만.
<laughs> 고기 좋네.
영은아, 이 옆에 마트 말고 저기 저 옆 동네 마트가 고기가 맛있더라. 거기서 사와.
응, 알았어. 얼른 갔다 올게. 아, 둘이 할 말 있다며. 얼른 들어가.
아, 수아야, 저 얘기 좀 들어와.
5, 4, 3, 2, 1, 파이어.
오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안 돼, 수아야. 나 샜어, 샜어.
오빠, 나 아나콘다가 녹아내리고 있어.
수아야, 말 시키지 말고 딴 생각해, 딴 생각, 딴 생각!
오늘 오빠네 집에 대참사 일어나는 거 보고 싶지 않으면 빨리 열어. 어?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 비켜!
아, 이제 서로 질리겠네. 내가 이럴 줄 알고 안방 화장실은 잠가놨지. 아, 속 시원하다. 아, 당분간 저기 화장실은 못 쓰겠네. 더러워가지고.